어디 있죠? 여기죠. 그래서 이제 여기
한번 또 저기 나오라 그러시죠. 1년에 한 번씩.
괜히 내려갔더니 <laughs> 누구하고 내려갔는지 모르지만. 아이고.
가시면 돼요. 동영상.
동영상.
뭐 딴 데예요. 딴 데. 제 발을 밟으세요. 발. 제 발을 밟으세요. 발을.
그렇게?
네, 발을 밟으세요. 네, 발을 밟으시면 돼요.
많이 보고.
네.
이건 그냥 화이트 와인이야.
어?
이 각도가 폴대를 안 나오게.
많이 왔는데 조금 안 됐더라고요.
비가 많이 왔나?
부왕동 암문 저 위에 있죠. 용출 용열 아니 글로 안 가는데 용출 용열 증치 있으면 부왕동 암문, 그 다음에 나월 나한 그래가지고서 청수동 암문 뭐 이렇게 있잖아요.
부왕동 우리가 앞문까지는 못 봤지. 옆으로 지나쳐 왔지.
자, 이쪽으로 싹 오면은 여기는 부왕사가 아니라 부황사라고 써 있어요.
황사.
그래서 왕과 황이 여기서 좀 막 그 한자가 교차가 돼요. 그러니까 그 인터넷에도
이게 왕이 왕광입자인가?
그렇죠. 예. 여기 이제 그래서
임금 황정사.
헤어 디자이너 초빙에다가
<laughs> 그러니까.
머리 깎아줬어.
위에는 이렇게 자르질 못해서.
날일자가 있는.
아, 인왕산 할 때 왕자네.
그래서 예.
1번
그래서 이 부왕사지, 여기도 부황사, 부왕사지, 부왕동 암문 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일본 애들이 바꿨나? 푸른 안개, 푸른
평화. 노을, 노을, 노을하자.
노을, 노을하자, 푸른 노을을
그래서 이게 지금도 이게 바람에 나뭇잎이 흔들리면서 햇빛이 보였다 안 보였다 하면서 이런 그 아름다운 이 경치를 가지고 신선이 놀만한 아름다운 곳이다 라고 써 놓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단풍은 당연히 아름다울 수밖에 없는 거죠. 신선이 놀만한 곳의 단풍인데 어찌 아름답지 않겠습니까?
안을 쏘냐.
않을 쏘냐?
우리가 신선인가?
이 대목을 빼주세요. 삭제.